8월 22일 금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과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발표한 시도별 종별 요양기관 현황에 따르면 올해 2분기 치과병의원은 19,458개소로 지난 1분기 대비 52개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경기도는 올해 2분기에만 무려 30개소 증가하며 전체 증가량 중 과반수를 차지했으며 인천, 대구, 제주, 강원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치과 임플란트 시술 후 환자에게 정기검진의 필요성과 나사 풀림 현상 등 문제 발생 시 즉시 내원하도록 사전에 안내하지 않으면 향후 의료 분쟁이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은 최근 A치과 의료진이 50대 환자에게 임플란트 시술 후 픽스처 파절이 발생해 의료 분쟁까지 이어진 사례를 공유했습니다. 대한치과마취과학회 제19회 정주진정법 연수회가 최근 총 6회에 걸쳐 진행된 가운데 지난 17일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에서 진정법 노하우를 공유하는 강연이 펼쳐졌습니다. 이날 강연에는 시흥치과 신환성 원장 등이 연단에 올라 응급 상황에서 사용하는 약제와 개원가 실전 진정법 등을 공유했습니다. 서울대학교 치과병원이 지난 14일 서울시 서부장애인 치과병원 개원준비단 발대식을 열고 본격적인 개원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서울시 서부장애인 치과병원은 강서구 등촌동 어울림플라자 5층에 조성될 예정이며 중증 장애인을 위한 전신 마취실 등 특수 치과 진료에 적합한 시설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경희의료원이 지난 20일 의생명연구동 제1세미나실에서 경희대학교 치과병원장과 취임식을 열었습니다. 1994년 경희대학교 치과대학을 졸업한 김 신임병원장은 통합진료센터장, 대한치과보철학회 부회장 등을 역임했으며 구성원 간 소통과 화합을 강화해 질적 성장을 이끌어가는 의료기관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오스템임플란트가 오는 9월 27일 오스템임플란트 마곡사옥 이스트동 3층 7세미나실에서 치위생과 교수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 박정란 회장의 치과위생사의 미래라는 강연으로 첫 세션을 여는 이번 세미나에서는 해온치과 김도용 원장 등이 연자로 나서 변화하는 시대와 치과에 필요한 인재 양성을 위한 AI와 전자차트를 주제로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교정치료의 전 과정을 담은 책 평생 수제자 교정치료 바이블이 2025년 대한민국 학술원 우수학술도서로 선정됐습니다. 전문성, 독창성, 학문적 기여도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은 해당 책에는 임상 환자들의 초진부터 retention까지 교정치료의 다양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레이스 치과와 강남장애인 복지관이 지난 4일 저소득 장애인의 구강건강 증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그레이스 치과는 저소득 장애인들의 구강검진과 틀니 및 임플란트 시술 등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영주 미플란트 치과가 지난 20일 영주시 드림스타트를 방문해 취약계층 아동을 위한 장학금과 생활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영주 미플란트 치과 조우영 원장은 환경이 어려운 아이들에게 작은 힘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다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후원을 이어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제주보건소가 오는 9월부터 11월까지 장애인 사회복지시설 10개소를 직접 방문해 구강관리교육을 실시합니다. 입소자와 종사자를 대상으로 진행되는 이번 교육에서는 올바른 칫솔질 및 틀니 관리법을 설명하고 불소 도포 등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 대전 세종회가 오는 9월 20일 대전 평생학습관 어울림홀에서 하반기 보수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날 교육에는 강정희 강사 등이 연자로 나서 요양시설 전문가 구강위생관리를 주제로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제약업계 실무자 등을 대상으로 오는 9월 4일부터 5일까지 의약품 허가 특허 연계제도 교육을 진행합니다. 이번 교육은 실무 절차를 안내하는 일반 과정과 세부 쟁점과 동향 분석 등 제도와 관련된 심화 과정으로 구성됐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